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십팔 년의 마지막 날.
이천십팔 년의 last day.
한국은 이미 새해가 밝았대.
그렇지.
LASIK Vision Institute? That's what I'm doing.
떡 사고 뭐 사? Kim's
글쎄, 엄마 우린 어디 가나요 지금?
Kim's 가요.
Kim's는 뭔가요?
Korean grocery store예요.
네. 한아름보단 작은 한국,
훨씬 작지?
음, 훨씬 작은, 작은 가게? 슈퍼? 슈퍼 비슷한 거라 그래야 되나? 뭐라 그래야 되지?
Store.
스토어? 저 두 차는 뭔가요? 저 차는 그렇다 치는데 이 차는 뭔가요?
너는 운전을 잘 못하는 애구나.
엄마가 양보를 해주고 그 space를 많이 남겨줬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하면은
양보를 해줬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민, 민폐지.
Hey, it's Brittany here to tell you about Zoomtan's awesome spray tanning technology.
민폐. 저기가 알바니 파인부시라는 곳이에요. 저기 가면은 다양한 동심, 동, 동식물,
동식물.
식물, 발음이
동식물.
을 볼 수 있어요. 저기 안 간지도 꽤 됐다, 난.
그래?
그때 중학교 때 뭐 프로젝트 하느라고 아빠랑 한번 가고,
Kim's 갔다 Aldi 갔다 이렇게 하면 낫겠다.
음, 저기 가서 막 저기에 이 알바니 이쪽에 그 파란색 나비가 있어.
파란색? 어.
어, 정확히 이름 나 까먹었는데 그게 유명한가 봐.
음.
근데 그게 여기 자주 나타났나 봐.
어.
그래서 내가 만약 날씨 좋을 땐 여기 오면 그 나비를 찾을 수 있다고 그 찾기를 할까 했는데 우리가 다니러 왔을 때는 그 가을, 늦가을 막 이런 데서 나비는 거의 못 보고
언제 오면 볼 수 있대? 나비 신기하다.
삼, 사월 이때 어, 봄 같아 있잖아.
봄에? 봄에? 요번에 try 해봐.
그럴까?
여기 있으니까.
근데 그때 중고등학교 다닐 때 그거에 대한 안내문? 그런 거 받은 거 있었는데 그거 다 계속 놔뒀는지 버렸는지 모르겠다. 그때는 갔을 때는 그냥 거의 식물들 주로 보고 동물 똥이나 봤나?
동물똥?
어. 이요.
동물들도 못 봤어?
동물들은 나는 뱀 나올까 봐 약간 긴장했거든?
어.
근데 동물들은 거의 못 본 것 같아. 근데 흔한 거 다람쥐 같은 거 좀 봤나?
그건 뭐 집에서도 보는 거.
그니까. 근데 동물 그렇게 본 기억이 없어, 그때. 아빠랑 갔을 때. 엄마가 Aldi랑 월마트도 가재요. Kim's를 가자고 나왔는데. 여기가 Aldi입니다. 저는 일단 그 sparkling 주스? 그런 게 있는데 와인병 같은 거에 담긴 게 있는데 그거를 찾아볼까 합니다. 빵? 이런 거였나? 우리 먹던 게? 빵 이런 거였나? 우리 먹어, 먹어보는 게?
옛날에 어.
오, 아니?
먹을까?
<laughs> 안 먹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아, 여기 저거. 아, 사이다 종류밖에 없나 보다. 아, 다른 쪽에 있구나.
바지가 안 좋다. 오늘 첫 시작이 되었어요.
뭐가?
이게
세일하는 게?
어제 탔네.
아.
안 좋더라고.
음. 오늘은 품질이 영 안 좋다네요. 여기서 내가 잘 먹고 했던 게 뭐가 있나? 이거 미러볼이야? 미러볼? 디스코볼? 대박. 한국에 이런 거 있던데 여기도 이런 거 있네. 피자. 우리 학교 한번 이런 거 팔았는데 별로 맛없어가지고 안 먹었어. 한, 한두 번 먹고는. <laughs> 고기, 우유도 있고, 뭐가 다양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slow cooker, 냄비, 이런 케이크판, 머핀판 이런 것도 팔아요. 이런 이불 같은 것도 팔고, 이건 양말인가? 음, 양말도 팔고, 신발도 있네요. <laughs> 대박이다. 오늘은 신발도 많네. 여기 이런 샴푸, 린스 뭐 하는 그런 것도 있고, 선크림, 칫솔, 치아 가글하는 거, 데오드란트, 큐틱스, 휴지 다양하게 있죠. 여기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마트 같아요. 좀 작은 마트. 애들 장난감도 있네. 건전지 인형도 있고. 뭐가 다 많네. 아, sparkle 그 주스인가? 별게 없어서 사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른 게 있나 찾아봐야겠어요. 여기는 이런 걸 이제 얼린 거 갈아서 스무디 만드는 것도 있고요. 치즈케이크 아이스크림도 있네요.
오, 밤이고.
길이 왜 이래?
어이구, 안 보여.
Kim's 도착. 우악. 우와, 빗물.
Kim's Asian Market. Thank you.
떡국떡 있죠? 냉동실에 있는 거 있어요?
어, 그건 없나? 여기는 이렇게 한국 것도 있고 일본 것도 있어요. 어, 웨하우스는 여기 없나 보네. 한국 과자. 맞아. <clears throat> 음, 뭐 먹지? 딱 원하는 게 없네, 오늘. <clears throat> 일단은 다른 거 한번 더 보자. 뭐 많이 왔네, 이제. 여기서 컵반 자주 사 먹었었는데 기숙사 있을 때. 여기는 라면. 라면. 뭐 쫄면도 이렇게 나왔어? 대박이네. 라면도 종류가 진짜 많아졌어요. 이거 특이하다. 우동볶이. 매콤달콤 우동볶이. 매울 것 같아. 김치. 이거 모찌떡 같은 거구나. 밀키스. 밀키스. 이쪽은 양념. 스리라차 소스, 칠리 소스, 굴소스, 까나리 액젓. 뭐가?
저는 뭐 살던
다른 거? 떡볶이. 오.
뭐?
밀누들 떡볶이. 특이한데? 오, 조랭이 떡. 오.
국물 떡볶이.
오. 오.
근데 다, 근데 떡볶이 잘 안 먹잖아.
What?
호주에서
떡볶이 먹어.
어제 떡볶이 그렇게 싹 맛있지 않지?
어제 거는 그냥 그랬어.
아저씨 떡볶이 맛있다고 하도 그래갖고 나는 또 그랬더니 아, 떡국떡 이게 있구나. 원복떡. 이거 사야 되겠다.
여기에 고추장, 쌈장, 된장, 간장도 여기 있네. 그리고 여기 채소랑 과일, 한국배, 뭐 뭐지? 가지, 떡볶이 양념, 무, 배추, 마늘, 생강. 여기는 하나는보다 작은 한국 식품 파는 곳, Kim's예요. 이제는 월마트에 갔다가 집에 갑니다. 저는 이거 하나 샀어요. 오랜만에 이거 먹으려 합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 근데 이거 비지? 약간 아까 보면 눈 같았어, 약간. 월그린. 여기는 월마트예요. 저희는 아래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아래가 식품 파는 데라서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엄마?
주스랑 너 그거랑
여기는 카트가 올라가는 곳. 주스랑 나 그 오레오 추러스랑 뭐 사는데?
어 고기 혹시 떡볶이 고기 안 해도 되지? 사골 국물하면 고기 찢어서 고명으로 양념으로 안 해도 되지?
그건 엄마가 알아서 하세요. 난 저쪽으로 오레오 추러스를 찾으러 갈 겁니다.
같이 가서 그냥 같이 먹자.
같이 가세요. 뛰어야겠습니다. 오, 선크림. 달겠다, 완전. 그치?
아이스크림.
이거 가끔 나 먹었었는데. 치킨 맛밖에, 아, 치킨 맛이랑 오리엔탈 맛, 맛, 맛밖에 안 먹은 것 같아.
모노키레 있지? 도넛도 하나 사야겠구나.
뭘? 뭘 더 사?
그 호떡 할 수도 있고 모닝빵 할 수도 있는데.
아, 아이씨.
월마트에서 사려고 하는 것 중에 오레오 추로스만 찾으면 되는데 어디에 있을까? 이거 커피 아이스크림 찾았어요. 하겐다즈 커피 아이스크림. 음, 저쪽 어디에 있던 걸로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아, 이쪽에 있으려나? 어?
저기 저기 적어서. 그러면 제가 확실한 거 없으면
오레오 추로스는 못 찾고 이거는 기본적인 추로스 이게 있어서 이거 한번 사보려고요. 이제 계산하고 집에 갑니다. 지금 여기서 하겐다즈 커피 아이스크림, 엄마가 뭐 호떡이나 뭐 빵 만드는 데 썼다는 그 도우, 우리가 자주 먹는 passion fruit 주스, 그리고 이거 추로스 이거 사고 갑니다. 왜? 들어줘? 어, 봐봐. 어, 이런 거 비슷하다. 그거 뭐야?
Grape 주스.
그거 할까? 아니.
아니면 sparkling 이런 거 좀.
이거 sparkling 애플 망고고, 이것도 그거고. 다 거의
Sparkling 하려면 이거 하고, 저건 주스고 그냥 톡 쏘는 맛 하려면 sparkling으로 하고.
이거 애플 망고 비슷한 걸까? 이것도 그건가?
이거?
아니, 이건 apple pear야. 잠깐만. <clears throat> 으차. 아까 Aldi에서 사려고 했던 거 비슷한 거 이거 삽니다. 손이 없다. Bye. 가요. 엄마가 gift card 사용해서 계산하고 있습니다. 저 여기서 안경 그 코 쪽 부분 떨어졌을 때 여기서 고쳤어요. 진짜 싸게 고쳤어요. 한 삼 불에? 난리다 난리. 난리 났어요.